안녕하세요. 무슨 말씀입니다. 144016입니다. 자, 144001, 002번. 얘는 144 사이즈지만, 사이즈가 이제 1, 2지만 144 기본적인 그런 144 시리즈를 만들었고요. 얘도 144 바퀴 좀 키운 거고요. 얘는 124, 144 시리즈인데요. 둔벅이. 자, 보시면은 제가 첫 번째 엄청 굴렸는데, 보세요. 어우, 진짜 한 1년, 2년 엄청 굴렸던 차 플러스 지금 플라스틱. 얘는 지금 플라스틱이에요. 그리고 쇼기, 자, 쇼기죠. 자, 구동계통도 플라스틱, 얘는 메탈. 자, 무엇이 다르냐면요, 모터라든가 이런 것들이 브러시리스 같은 경우는 엄청 빠르다 보니까 메탈이 되는데, 브러시드도 이게 540이 아니라 550 사이즈 이렇게 두껍 빠른 제품은 자, 메탈이거나 아니면 이렇게 메탈로 이루어져 있어요. 근데 얘는 지금 플라스틱이 엄청 많죠. 서보 servo가 여기 있지만 서보 servo 이쪽에 없고 여기 안쪽에 서보 혼이 서보 servo 역할을 해주고, 이렇게 간단하게 가격이 저렴하게 해가지고 나온 제품이 나왔어요. 요즘 저가 전쟁이다 보니까 <clears throat> WLtoys도 저가 제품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자, 14401 동영상은 좀 제가 링크를 국내 동영상도 있지만 해외 동영상 유저들이 되게 잘 찍었기 때문에 해외 동영상 제가 링크 한번 해드릴 거고요. 144016, 144016. 자, 많은 관심 가지세요. 자, 배터리까지 들어갔는데 배터리 일단 잠깐 빼놓고요. 여기 시동, 아니, 충전할 수 있는 거 다 있습니다. 144016 많이 해주세요. 오케이. 144016입니다. 조종기. 조종기는 <clears throat> M2R, M2R입니다. M2R. 오케이. 144016.